안녕하세요. 스마트 기술본부의 권승욱 대리입니다. 오늘 하루는 기술본부에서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지? 파나시아 기술을 써봐. 아침에 출근하면 늘 이렇게 회사 그룹에 올라오는 언론사별 주요 뉴스를 정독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시장이나 조선해양 산업 동향에 대한 기사가 매일 올라오기 때문에 아침마다 보면 업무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기술본부 소개에 앞서서 간략하게 하는 일을 말씀드리면 제품 도면 제작, 제품 개선 개발, 그리고 형식 승인 이 세 가지가 주요 업무로 나뉘고 있습니다. 기술본부를 중심으로 전사적인 프로세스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파나시아의 연구개발본부와 기술본부에서 제품 개발을 완료하면 마케팅본부에서 제품 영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수주된 내용을 토대로 도면을 제작합니다. 파나시아의 제품들은 양산형 제품이 아니라 대부분의 선박과 플랜트의 맞춤형 설비이기 때문에 정교한 도면 작업을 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구형 선박의 경우 친환경 엔지니어링 본부와 함께 제약도 및 설치도를 작성하기도 합니다. 승인된 도면을 MES라는 파나시아의 제조 실행 시스템에 업로드하면 여러 본부에서 도면을 참고하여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도면의 상세 스펙에 따라 경영본부의 조달구매실에서 필요한 자재들을 발주하고 생산본부에서는 각 부품들을 조립하고 생산합니다. 그리고 품질본부에서 품질검사를 진행한 후 고객에게 제품을 출고하게 됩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이해가 되시나요? 기술본부 내에는 제가 속한 bwts 설계팀 외에도 ECS실 전개장 설계팀이 있습니다. 저희 bwts 설계팀의 업무를 간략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wts 팀을 맡고 있는 손홍정 팀장입니다. bwts 팀에서는 두 가지 아이템을 하고 있는데, 선박에 들어가는 평형수를 처리하는 BWMS와 심사업을 하고 있는 FSS에 대해서 지금 설계와 디자인을 맡고 있습니다. 지원을 하시고자 하신다면 아스펜이라든지 오토캐드 인벤터 3D 그리고 시저라는 프로그램을 미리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bwts 팀은 가족같이 하나가 돼서 같이 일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마다 성향이 되게 좋은 사람들만 모여 있습니다. 예, 이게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전개장 설계팀의 팀장님께 업무 소개를 간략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끊었다 가면 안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개장 설계팀 팀장을 맡고 있는 권동호 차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그 개장 파트하고 전장 파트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고, 개장 파트는 이제 계측 시스템에 대한 설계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전장 파트는 우리 회사에서 공급되는 제품의 그 운영에 필요한 전기 장비에 대한 설계 업무를 주로 맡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이제 이플랜이나 PDMC 같은 최신 설계 소프트웨어를 활용하고 이제 거기에 설계 자동화 프로그램까지 도입을 해서 신규 입사자가 빠르게 업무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저라는 존재?
이번에는 ECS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대기 환경 오염 물질인 SOx와 NOx를 처리하는 scrubber와 SCR 장비를 설계하는 주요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 핫한 탈탄소 암모니아라는 연료 공급 장비들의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다루고 있는 설계 프로그램들은 AutoCAD 또는 SolidWorks로 Fluent라든지 SolidWorks, Nastran 등을 통해서 설계 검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ECS 설계실의 장점요? 자유분방함?
저희 본부장님께 인터뷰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스마트 기술본부장 김현호 상무입니다. 그 업무 분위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기술본부를 운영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직원이 근심 걱정 없이 업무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 가지 지원 업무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이 지원 부탁드립니다.
파나시아 기술을 써봐. 점심을 먹고 쉬는 시간에 위닝 동아리에 왔습니다. 저 옆에 계신 분은 위닝 동아리 회장이신 일본 법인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동호회는 1년에 2번 열리고 있고요. 철저한 재미와 철저한 B급 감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많이 가입해 주세요.
아니, 어느 타이밍에 가가지고 이걸 또
PD님도 한잔 하세요.
이 공장에 있는 저희 밴드부실에 회의를 하러 왔습니다. 부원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 후보에 지금 올라온 곡들 중에 한 두 개 선택하고 저희 밴드부의 드럼으로 새로 들어오신 김재준 대리님입니다. 솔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파나시아 기술을 써봐.
대님 이거 뭔가요?
제가 11월 25일 4일 뒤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5일간의 휴가가 있는데 9일에서 10일 정도까지도 신혼여행을 갈 수가 있습니다. 회사랑 사후에서 소정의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또 결혼하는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잠시 나와줄래요?
보내기엔 아쉽잖아요.
자, 이제 오후가 되어서 밀린 업무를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bwts 주요 제품인 필터에 인벤터의 iLogic을 통해서 이렇게 사이즈 조절이라든지 커스터마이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UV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어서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저희 갑시다. 지금 혹시 뭘 하고 계신가요?
저는 저희 회사의 주력 장비인 BWTS에 들어가는 UV 유닛 성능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탱크는 뭘 하고 있는 건가요?
이 탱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장비가 바다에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바다와 비슷한 환경을 조성하려고 지금.
주찬 주임님?
저희는 지금 bwts 장비 안에 들어가는 전자식 안전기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전기적인 신호를 줘가지고 이렇게 램프를 가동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자친구는 있을까요?
없습니다. 제 번호 아래에 나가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나시아 기술을 써봐. 저는 이제 퇴근하고 볼링 동호회에 왔습니다.
저희는 오늘 미음산단에 있는 다른 회사랑 첫 친선 경기를 하는 날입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두 마디.
하나, 둘, 셋. 퇴근 후 공을 차러 왔습니다. 이 축구 동아리 회장직을 맡고 있고 저희 회원수는 60명 정도 되고 매주 목요일마다 공을 차고 있습니다. 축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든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아이 참. 본인이 프로젝트를 이끌어 나가기 때문에 리더십 있는 모습이랑 세심하고 꼼꼼한 모습을 녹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필수 사항 외에 뭐 우대 사항에 있는 항목들, 설계 관련 툴, 뭐 영어, 공학 지식 등을 잘 어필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회사에 적응하기도 어렵고 해서 회사를 다니기 위해서 동호회를 많이 하게 됐는데, 지금은 이제 동호회를 통해서 지인들과 친해지고 이 분들이 결국은 저랑 업무를 하는 분들이더라고요. 업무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또 회사를 다닐 수 있는 원동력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자에게 카메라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쨌든 출근 브이로그 다음 편 주인공인 친환경 엔지니어링 본부 장성민 과장입니다. 사랑하는 파나시아인 여러분, 어쨌든 출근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